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야기는 어떻게 인생의 무기가 되는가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출간되어 현재 자기계발 부문 신간이자 베스트셀러인 책이에요. 출판사는 RHK(알에이치코리아), 저자는 벤 앰브리지, 옮긴이는 이지민님입니다. 이 책은 인간 행동을 조종하는 여덟 가지 스토리 전략을 담고 있는 책이에요. 지루하고 막막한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이 책의 일독을 권한다. 하와이 대저택 강력 추천 책이기도 합니다. 무엇을 위해 말과 행동, 습관을 바꾸는가? 결말을 정해두지 않으면 모든 노력은 헛수고다. 미래가 막막하고 인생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우리가 선택하는 행동은 두 가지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자책하거나 포기하거나. 심리학자인 저자는 이 두 갈래 길에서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여 전해줍니다. 바로 이야기를 통한 돌파입니다. 왜 이야기인가? 인간의 뇌는 앞으로 진행될 이야기를 끊임없이 예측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뇌가 예측한 이야기에 따라 그에 맞는 결말로 향하도록 우리의 행동을 통제하고 조종하기 때문에 성공이냐 실패냐는 이야기에 달렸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테드 토크에서 심리학 강연으로 삼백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한 벤 앰브리지 교수는 정치, 역사, 문학을 통틀어 이러한 인간의 행동을 조종하는 세상 모든 이야기를 분석해 여덟 가지 마스터 플롯으로 압축했습니다. 마스터 플롯을 각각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퀘스트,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Untangled, 자기 비난에서 벗어나고 이카로스, 중독에서 벗어나고 괴물, 경쟁자를 이기고 불화, 응원과 사랑을 받고 약자, 생의 의미를 찾고 희생, 밑바닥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나는 지금 어떤 서사를 따라 살고 있는가를 처음으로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었어요. 이 책은 막연한 자아 탐색이 아닌 이야기 구조라는 프레임으로 인생을 설계하는 실질적인 도구를 제시합니다.
우리가 어떤 스토리를 믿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과 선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날카롭게 짚어주고 있습니다. 막막한 현실에 구체적인 서사를 부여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최고의 책이에요. 그럼 저와 함께 인간 행동을 조종하는 여덟 가지 스토리 전략을 만나시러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무엇을 위해 말과 행동, 습관을 바꾸는가? 결말을 정해두지 않으면 모든 노력은 헛수고다. 뇌과학과 심리학에 기반한 가장 확실한 행동 설계. 뜻대로 되지 않는 인생을 뜻밖의 이야기로 돌파하라. 지루하고 막막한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이 책의 일독을 권한다. 하와이 대저택 강력 추천. 인간 행동을 조종하는 여덟 가지 스토리 전략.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누군가에게 자신있게 들려줄 수 있는 당신만의 서사가 있는가? 번아웃이 올 만큼 열심히 살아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 것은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다. 당신 삶의 서사, 즉 스토리가 없기 때문이다. 모든 것은 스토리다. 고대부터 지금까지, 권력에서 상품의 브랜드까지 스토리가 없으면 살아남지 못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다. 이 스토리의 힘을 당신의 인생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 무의식에 하나의 스토리가 자리 잡으면 당신은 그 이야기의 주인공처럼 행동하며 결국 정해놓은 결말로 달려가게 된다. 지루하고 막막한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밑바닥에서 탈출하고 싶다면 이 책의 일독을 권한다. 간절한 당신에게 해피엔딩을 가져다 줄 테니까. 하와이 대저택, 더 마인드 저자.